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8월 23일 일요일 11시 32분입니다. 스마트폰 보면 여기 맨 밑에 메시지라고 하는 여기 편지 모양이잖아요. 이거 보면서 약간 드는 생각은, 옛날에 사람들은 거리가 떨어져 있으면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메시지, 편지밖에 없었어요. 그러다가 사회가 좀 좋아지니까 기술이 좋아져서 전화를 쓰게 됐죠. 이 전화도 보면 조금 더 진화하다 보니까 이렇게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페이스북 메신저 이런 건 메신저를 통해서 했죠. 근데 지금의 어떤 소통의 방식은 유튜브 같아요. 왜냐면 이제 사진을 넘어서서 영상으로, 그리고 화면을 보면서 다양한 사람과 함께 자기의 생각이나 어떤 떨어져 있는 사람이랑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게 유튜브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유튜브도 보면 자기 진짜 주변에 친한 친구랑 아니면 그런 사람들이랑 인간관계가 좋으면 유튜브에 그렇게 집착을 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지금 약간 드는 생각이, 왜 코로나 시기에 왜 그 나이 드신 분이 왜 사랑제일 교회를 가고 왜 가지 말라고 하는 교회도 지금 열심히 가는 사람들이 왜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 때 보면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누군가와 계속 연결돼 있고 서로 같이 있고 싶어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 여기 유튜브, 아니, 구글에다가 무료급식 치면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이 젊은이를 위한 무료급식 이런 것도 있지만 청년급식도 있지만 학생들은 학교에서 급식을 무상으로 주고 하니까 먹는 거에 대한 걱정은 없지만, 나이 드신 분들은 사실은 당장 내가 배고프고 추울 때 밥 한 끼 주는 그 교회에 대한 감사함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말을 믿고 가족처럼 따르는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신처럼 따르는 건 이상하다고 생각하지만, 근데 제가 요 근래 이제 여기 학교에서 유튜브는 아니지만 패들릿이라고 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학생들이 어떤 급식에 대한 그 의견을 서로 주고받는 걸 봤어요. 그래서 지금 이걸 좀 옮긴 다음에 지금 다른 걸 좀 옮겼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급식 게시판을 온라인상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 학생들이 매일 이렇게 급식 나온 걸 사진을 찍고 여러 학생들이 학교 나오고 급식 끝나고 나서 이렇게 급식 평가표를 만족, 불만족, 공부통 이런 거를 계속 활동을 해서 지금 이렇게 바꿔놓은 거거든요. 급식이 점점 점점 학생들이 급식에 대한 의견을 얘기를 하고 어느 게 맛있는지, 그리고 뭐가 좀 좋아졌는지, 어떤 음식을 좀 더 원하는지 이 피드백을, 의견을 계속 주고받다 보니까 학교 급식이 바뀌어졌거든요. 그러면서 교사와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까지 만족을 하는 상황이 됐지만, 저는 이 급식 문제를 가져다가 수많은 얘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 영상 찾아보니까 급식 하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건 자기 졸업식에도 자기 아들, 딸 졸업식에 못 갔다, 남의 아이 밥 먹이느라 이런 것도 있었고, 미국 초등학생이 한 명이 급식이 너무 부실하게 나와서 계속 사진을 찍어서 다큐 나와서 급식에 대한 어떤 조사가 이루어졌다, 이런 것까지 나온 것도 있고, 자기가 해외의 어떤 종교나 뭐 자기 생활 문화 이런 것 때문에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급식에 대한 좀 다양한 걸 좀 얘기를 해보자 라는 영상도 좀 넣어놨고, 다른 학교의 급식이 얼마나 잘 나오는지 이런 급식 자랑에 관련된 것도 넣어놨어요. 그리고 어느 이렇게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같은 데 보면 급식이, 초등학교 급식이 너무 부실하게 나오고 있다, 이런 뉴스도 보면서 다양한 의견을 모을 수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 패들렛이라고 하는 건 그 온라인상에서 다양하게 일어날 수 있는 사람들의 의견을 보고 이걸 소통을 통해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 학교 공간이나 외부 공간 아니면 그 여러 가지 그 사회의 벽에 대해서 벽에 뭔가를 썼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고 싶어서 패들렛 요즘에 글을 좀 쓰고 있는데, 사실은 어떤 공간이든 사실 글을 다 쓸 수 있죠. 여기 지금 최근에 찍었던 건 이 컵라면 밑에 이렇게 의료진 덕분에 하트라고 이렇게 이런 글씨가 좀 있더라고요. 사실은 종이가 있고 어디든 붙일 수 있는 공간이면 다 붙이죠. 요렇게 사실 창가에 이렇게 메뉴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저는 창가가 이게 사실은 좀 안타까웠어요. 왜냐면 여기가 카페처럼 창가 누구나 그 어떤 공간에 가면 바깥을 볼 수 있는 공간을 좋아하거든요. 창문가에 보통은 앉으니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여기도 그 학교 게시판에 있는 이 화이트보드인데, 선생님이 이 패들렛에다 뭔가 학생들이 쓴 거를 막 이렇게 붙여놨는데 좀 아쉬운 건 뭐였냐면 이런 거였어요. 이게 화이트보드잖아요. 이게 화이트보드인데 정작 화이트보드에 학생들이 쓸 수 있을 펜이나 그런 학생들이 쓴 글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학교 공간에 제일 많은 게 이런 것들이에요. 여기 유리잖아요. 유리창. 우리가 그 모니터를 윈도우 8, 윈도우 7 이렇게 윈도우라고 얘기하는 건 새로운 공간을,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기 때문에 윈도우 창, 새로운 세상을 보여준다고 해서 창을 넣었는데, 안과 밖이 벽으로 분리돼 있어도 우리가 서로 소통한다, 볼 수 있다는 의미로 공간을 투명하게 만들어 놓는데 이걸 가려버리고 이 문이 있는데 정작 이게 보통 앞문, 뒷문이 있어요. 근데 하나의 문을 잠궈버리면 이건 문이 아니라 사실은 벽이죠. 그래서 이 벽에다가 소통하지 않는 공간에 그러면 누구라도 글을 갖다 쓸 수 있어야 된다. 물론 좀 나이 든 세대분들은 대학교 가면 이걸 대자보라고 하는 형태로 붙일 수 있죠. 근데 중고등학교에서는 과연 붙일 수 있느냐라는 문제가 생겨요. 여기 공간에 보시면, 학교 공간에 보면 이렇게 학생들이 잘 만들어 놓은 어떤 작품들은 이렇게 게시를 해놔요. 그러면 선생님에 의해서 어느 정도 이상이 된 학생들의 수준이 된 것만 갖다 붙이기 때문에 사실은 좀 공부를 못하더라도 아니면 뭐 작품이 좀 안 좋더라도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자기의 어떤 표현력이 좀 부족하더라도 그걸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되지 않으면 이렇게 학생들은 한 곳에다가 이렇게 낙서를 하는 거죠. 물론 사랑해 뭐 이 정도 낙서까지는 뭐 좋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이 옆에 뭐 이렇게 이런 글들도 써놓는단 말이죠. 학생들한테 진짜 필요한 건 어떤 사랑에 대해서, 성에 대해서 좀 얘기도 좀 하고 소통도 되고 교육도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얘가 학교 공간에 올해 이렇게 좋아서 뭐 선생님들이 좀 좋은 작품 좀 게시해보자, 학생들 작품도 있지만 미술관처럼 좀 게시해보자 해서 이렇게 좋은 작품도 게시했는데, 저는 진짜 중요한 건 학생들에 의해서 학생들이 쓸 수 있는 공간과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게시판도 이렇게 뭔가 쓸 수 있는 게시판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렇지만 여전히 이렇게 밑에 있을 수 있는, 쓸 수 있는 공간이나 어떤 펜을 놓을 수 있는 요런 게시판이 있지만 여전히 펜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 근래에는 이제 펜을 갖다 붙여, 펜을 하나 갖다 놨어요. 요게 이제 제가 지금 요거 이렇게 급식판에도 이렇게 8월 식단표도 넣어놓고, 학생들이 아까 여기 얘기했던 이런 패들렛이라고 하는 사이트도 이렇게 QR코드로 학생들이 이제 QR코드 들어가서 거기서는 얼마든지 글을 쓸 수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보드마카 펜도 3개 넣어놨습니다. 검은색, 파란색, 빨간색 이런 색. 펜이 더 많으면 좋겠죠. 누구라도 쓸 수 있고, 물론 욕만 안 쓰면 됩니다. 그러면 만약 혹시라도 누가 욕을 썼으면 그 사람이 뭐 때문에 욕을 그만큼 썼는지 이유를 찾고 그런 걸 다른 표현으로 쓸 수 있게끔, 그리고 먼저 본 사람이 좀 지워줘도 상관은 없잖아요. 그렇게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이런 것도 들어요. 여기 집 앞 1층에 보니까 이렇게 핸드크림이, 아니 뭐 핸드크림이 손소독제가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 손소독제 이렇게 사용 방법까지 이렇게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또 여기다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아이들이 혹시라도 눈, 입, 귀에다 쓰면 안 되니까 보호 아래 좀 사용법을 알려주시라 이렇게 써놓기도 했고, 제가 버스 정류장에서도 봤더니 버스 정류장 의자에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그냥 이거 하나만 있더라고요. 500원짜리 동전 정도 크기로 해가지고 바르시면 됩니다 라고 했으면 좋겠지만, 여기는 우선 좀 볼 때부터도 아, 이거 누가 가져가면 어떻게 되나 해서 이렇게 꽉 묶어 놓긴 했는데, 저는 그 생각 들더라고요. 아, 모든 사람에게 마스크를 하나씩 줄 정도로 곳곳에 사실 손 세정제가 다 준비되어 있고 배정되어 있으면 얼마든지 있으면 어떨까? 이걸 가져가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그 가져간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그걸 살 돈이 없었으니까 그 누구라도 그만큼의 손 세정제나 마스크를 쓸 수 있게, 살 수 있게 지원해주는 방안이 우선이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우리가 이런 학교라는 공간에서도 보면 게시판에 아니면 이렇게 사실은 투명한 창살을 만드는 이유가 벽을 만드는 거랑 창살을 만드는 거랑 약간 투명하지만 유리로 만드는 거랑 다 의미가 다르잖아요. 보는 게 다 다르잖아요. 우리가 지금 이 행정명령, 뭐 지금 개인 마스크 의무화 행정명령 발령해서 여기 행정명령 뭐 발령됐다 이렇게 빨간색으로만 강조하지만 저는 이 게시판에 가장 큰 진짜 필요한 건 뭐냐면 여기 뭐 지금 뭐 과태료 10만 원 뭐 부과한다, 여기 뭐 했더니 뭐 계도기간 10월 12일까지 해서 뭐 13일부터 시행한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뭐 이거 홍보방송 안내방송은 뭐 1일 2회 하냐 이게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시민들의 협조라고 보거든요. 협조라는 뜻은 모두가 힘을 모아서 뭔가 도와가서 해결하는 게 협조라고 생각해요. 힘력자, 여러 힘들이 서로 뭔가 모아서 해결하는 건데, 그동안 어른들한테 사실은 너무 무심했고 그들에게 사실 배고플 때 힘들 때 도와준 사람은 교회라는 집단이었기 때문에 그 교회가 잘못된 방향을 가더라도 따라가는 거죠. 그분들은. 왜? 아이들이랑 비슷합니다. 선생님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협조를 해서 같이 문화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사실은 아무것도 없는 이 진짜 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으면 그냥 밋밋한 벽일 뿐인데 이거 여러 학생들이 그림을 그린 거거든요. 같이 뭔가 좀 그려나가자 해서 그린 거고 학생들 이름도 있고, 물론 이걸 아무것도 안 하게 되면 학생들은 낙서만 하는 거죠. 책이든 벽이든 어느 곳이든. 그리고 협조라는 거는 하자고 해도 어디까지나 말 안 듣는 애들은 계속 말 안 듣습니다. 왜냐? 그 학생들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고 그 학생들을 뭔가 불만을 얘기할 만한 공간이나 적을 장소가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 학교 급식에 뭐가 문제가 있었는지, 자기가 못 먹는 게 있는지, 맛있는 게 들어갔는지, 먹을 걸 먹여줘요. 먹고 나서 확실히 얘기를 해야 되죠. 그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런 치킨집에서도 이런 메뉴 벽에다가 이걸 잔뜩잔뜩 이렇게 붙여놓는 것보다 이 게시판, 이걸 온라인 게시판으로 놓고 그냥 QR코드 하나만 딱 넣어놨으면 어땠을까? 테이블에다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세상이 너무나도 지금 좋게 변해가고 있는데, 여기도 그 근데 뭐 어떤 백화점 앞에 있었는데 백화점 앞에 보니까 QR코드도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와, 이 QR코드 그냥 이것만 알려줘도 되겠구나. 요 세 개의 그림만 알려줘도 아, 여기 카톡에서 오른쪽 밑에 있는 점 세 개 이거 딱 누르면 QR코드 바로 인식하는 게 있거든요. 아, 요 그림 하나만 이렇게 해놔도 지금은 세상이 변했구나 라는 생각, 소통의 방식이 달라지고 있구나. 근데 그 소통의 방식에 적응하지 못하니까 집회라는 방식만 고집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맨날 지금 모여야 되지, 모여서 뭔가 얘기하거나 소리 높여서 얘기하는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할 수밖에 없다. 왜냐면 이런 패들렛이라는 공간에서, 이 패들렛이라는 공간에서 이 주소 하나 올라와서 누구라도 글을 쓸 수 있고 사진을 올리고 말을 쓸 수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기 지금 패들렛도 보시면 4월 16일 뭐 세월호 잊지 않겠습니다 해서 학생들한테 이 주소 알려줬더니 학생의 애들이 스스로 만들었고 이 게시판도 만들었고 이 패들렛이라는 공간에서 뭐 세월호 이런 거 가져다가 뭐 삼행시도 하고 사진도 올리고 이렇게 수많은 글들이 올라가 있었거든요. 선생님들이랑 학생들이랑 사진 올리고 한마디씩 쓰고 뭐 삼행시 이런 것들도 쓴 거를 제가 지금 반번호 이름을 다 뺐어요. 개인정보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변해가고 있는 사회의 흐름을 우리가 이걸 인식해야 되겠구나. 코로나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제 모임을 최소한으로 하고 모여서 서로 간에 어떤 통화하거나 이야기하는 방식이 바뀌는 것처럼, 그래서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얘기했을 때, 아, 처음에는 이 편지에서 편지를 주고받다가 이제 지금 전화를 주고받았죠. 그리고 지금 카카오톡이나 메신저를 통해서 주고받았고, 그리고 여기 유튜브를 통해서 이야기를, 영상을 주고받았습니다. 근데 여러 사람이 같이 뭔가를 주고받고 뭔가 연결할 때는 이 패들렛이라고 하는 공간도 참 괜찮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이렇게 학생들이 수많은 뭐 문제들을 서로 하나씩 만들어 가지고 여러 문제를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일방적으로 선생님이 주는 문제가 아니라 학생 스스로가 서로가 문제를 만들고 그걸 공유해서 이렇게 풀 수 있는 수업적인 걸로도 쓸 수 있고, 이런 캠페인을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런 사회 문제, 급식 문제, 먹는 문제를 가져다가도 서로에 대한 의견을 다양하게 적을 수도 있죠. 이게 학생들만의 공간이 아니라 선생님과 학생과 그리고 어머님과 이 급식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떤 사회 문제를 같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패들렛이라고 하는 공간이 있거든요. 온라인 공간과 현실 공간을 우리는 잘 사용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하고 싶었던 얘기는 지금 약간 막막하고 좀 어둡잖아요, 현실의 벽이. 근데 이 윈도우라고 하는 공간도 사실은 창이잖아요. 그냥 모니터에 새로운 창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새로운 창에서 서로 소통할 수 있고 그걸 댓글을 남기고 사진을 남기고 그런 패들렛이라는 공간을 통해서 누군가는 메뉴판을 만들고 누군가는 전시 공간을 만들고 누군가는 대자보를 만들어도 되지 않을까. 밖에서 시위하지 않아도 되고 그 시위의 어떤 연결점을 이런 온라인 공간에서 먼저 하고 그런 걸 통해서 서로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카톡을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잘못된 정보 옮겨가지 마시고 서로 간에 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서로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